곡소리가 전율입니다. 어제 가서도 몸을 잡고 잤는데 아무래도 동작이 워낙 역동적이다 보니까 무대에서는 더 동작을 크게 해야 되거든요. 몸을 평소 연습했던 거에 한 40% 이상은 폭발하는 에너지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아프네요. 그리고 제가 스핀 동작이랑 점프 동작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몸을 한쪽 방향으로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이 굉장히 지금 타이트한 느낌이네요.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게 예전에는 몸을 어떻게 회복하는 recover에 대한 게 조금은 지식이 어렸을 때는 부족했죠. 근데 제가 재활 쪽에 더 신경을 많이, 많이 쓰는 건강한 움직임을 유도하는 동작들로 몸을 케어하다 보니 지금 40대 후반의 나이에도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할 뿐이에요. 그래서 몸은 어떻게 내가 잘 쓰느냐, 활용하느냐에 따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저는 그걸 제 몸으로 직접적으로 임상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80세 이상까지 건강한 움직임을 구현해내는 건데 과연 저의 개인적인 저만의 실험이 성공을 하는지 저의 전체 인생의 라이프를 통해서 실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식사하러 식당으로 갑니다. 무대 뒤에서 연결된 식당 올라가는 길이에요. 밥 먹고 지금 의상 다 입고 리허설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어제 <coughs> 밤에 먹은 게 소화가 안 돼서 밥은 많이 못 먹었어요. 무대 위에 올라가기 전에 긴장감. 무대 뒤 모습이에요.
멘탈 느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없어지고 이제 아까 그거 있었던 메탈 느낌.
이제 마지막 리허설이 되고 내일 오전에 다시 모여서 아마 리허설하고 무대에 오를 거예요. 오늘 리허설 안전하게 잘 마치고 집으로 갈 거예요. 마무리 이제 되고 있고 가서 잘 자고 내일 또 만나요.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